그 나왔네요. 썸네일 나왔네요. 과연 그는 선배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버림받은.
<laughs> 잘 나오나? 실시간 스트리밍 중. 녹음이 우거진 이곳은 전북대학교입니다. 이게 열려요. 7시 30분에 전북대학교 대운동장에서 열려서 리허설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한영애 씨, 최성수 씨. 그림이 엄청 크네요. KBS입니다. KBS. 아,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시길래 <laughs> 네, KBS 사원증 <laughs> 보여드릴까요? 사원증. 품에 항상 갖고 다닙니다. 약간 달라요. <laughs> 사원증을 걸고 다닐까요? <laughs> 아니, 너무 없어 보이죠? 예.
참여자가 0명이에요.
0명입니까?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이 근처에 오시는 한 분을 제가 이 티켓을 드리는 건 어떨까요? 열린음악회 MC인 이현주 선배를 제가 한번 컨택를 <laughs> 해보고 싶은데 <laughs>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열린음악회 이현주입니다.
자, 연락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예, 번호가 없네요. 어떡하죠? 자, 찾아볼게요. <laughs> 호비스 네, 사내 인트라넷 한번 전화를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부탁해요 리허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자로라도 제가 여기 있음을, 존재를 한번 알려볼게요. 오늘 열린음악회 촬영하러 전주 오신다고 들었는데 계실까 해서 인사드리고자 연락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로 올지 약간 <laughs> 걱정이 됩니다. 네. 아니, 제가 더 연락을 자주 드렸어야 됐는데 제가 모자라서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았나. 여담이지만 실물로 봤을 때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가장 아름답다고 느꼈던 분이 이현주 선배. 네.
성격은 어떤가요?
저도 잘 모르죠. <laughs> 번호도 없습니다. <laughs> 번호도 없습니다.
너무 부담스러운 미션이었나요?
네? 저랑 거의 10기수 차이가 나실걸요? 예, 한 번도 선배랑 사담을 나눠본 적이 없어서 선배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다. 이걸 했거든요? 그 나왔네요. 썸네일 나왔네요. 과연 그는 선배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 아, 문자 답장도 안 오고 어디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안에 볼 수 있을까요? 전화를 하는 게 나을까요, 그냥? 다시 한번? 오늘 안에 볼 수 있을까요? 현주 선배로부터 드디어 <laughs> 드디어 연락이 왔습니다.
어?
네, 선배, 안녕하세요.
어, 방신가?
네, 광엽입니다.
아, 네, 네, 네.
아, 아니, 근처에 왔다가 선배 뵐 수 있을까 해가지고 다음번에 꼭, 네, 나중에 서울 올라가거나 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렇구나. 알겠어요. 고마워요. 네, 네.
네, 네, 오늘 힘내시고요.
들어가요. 네. 네.
네, 현주 선배와 만날 수 있는 기회는 다음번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색했죠? 알겠습니다.